음, 안녕하세요. 천문대양봉원입니다. 삼월 십팔일 오후 두 시쯤 되었네요. 봉이들이 화분을 많이 달고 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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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, 화분을 달고 와 힘든가 봐요. 제 손에 앉아서 쉬고 있네요. 음, 들어가. 그렇지. 지금 들어오는 화분은 음, 갯버들과 왕버들 나무 같아요. 아, 지금 오늘 아침 서방님께서 화분 채집기를 벌통에 장착해 놓았네요. 음, 벌들한테도 적응할 수 있는 기간이 필요해서 이렇게 달아놓은 것 같아요. 며칠 조만간에 왕버들 화분이 많이 들어오면 왕버들 화분 채집을 할 거예요. 제가 왕버들 화분을 제일 좋아하는데, 음, 이거는 이른 봄이라서 벌 상태와 날씨 뭐 이런 게 많이 상관이 되어가지고 한 지난 삼 년 정도는 제가 좋아하는 왕버들 화분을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원래는 많이 기대해 봅니다. 왕버들 화분이 제가 먹어본 화분 중에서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라. 아, 왕, 저희 공장 앞 왕버들 군락지를 찾아서 올라왔는데, 어, 왕버들 꽃이 많이 피지는 않았는데 벌 소리는 많이 들리네요. 조만간 노랗게 필 것 같아요.
음, 왕버들이 한창일, 한창일 때 비만 오지 않으면 올해는 버들 화분을 받을 수 있겠네요. 기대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